8월 26일 시편 69편 1절에서 18절 말씀을 가지고 고난 중에 분명해지는 것들, 고난 중에 분명해지는 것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시인이 고난 중에 하나님께 자신을 건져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기도를 드리고 있는 내용입니다. 1절을 보시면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하면서 이 고난이 얼마나 힘든지 마치 이제 물에 빠져가지고 이제 곧 잠겨가지고 이제 익사하기 직전 영혼까지 들어왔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계속 물이 들어와서 이제 곧 죽기 직전이다 이런 표현이죠. 2절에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여러분 이렇게 버팀목이라도 있으면 빠졌더라도 일어설 수 있는데 이게 발이 안 디뎌지는 거예요. 계속 미끄러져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힘들어요. 위험한 상황이죠. 깊은 물에 들어가니 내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그러니까 살려달라고 막 부르짖는 거예요. 3절을 보시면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하면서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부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유가 뭐냐? 왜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느냐? 실제 물에 잠긴 건 아니잖아요. 지금 이제 어떤 상황을 묘사하고 있냐면 4절에 보니까 이게 인간관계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그러니까 나를 미워하는 그 사람들이 너무 많다. 이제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보면 알죠. 뭐 일이 힘들고 뭐 어렵고 이제 이런 것도 힘든데 여러분 살면서 제일 힘든 게 뭐예요? 인간관계, 인간관계. 특별히 이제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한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정당한 이유가 없이 지금 미움을 받고 있는 거예요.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서 사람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다. 그러니까 내 대적이 나보다 강해. 이게 소위 이게 갑질이죠. 나보다 힘센 사람이 나를 막 미워해요. 뭐 대책이 없습니다. 너무 힘든 거죠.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뭐 얼마나 억울해요. 내가 뭐 훔친 것도 아니고 내가 사고 친 것도 아닌데 네가 물어내 이러면서 나오면 이게 너무 힘든 거죠. 그러니까 뭔가 지금 굉장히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물론 이제 5절, 6절 쭉 나오긴 하는데 이게 도대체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느냐. 사실 이제 우리가 고난이 있으면 물론 아주 많은 경우 고난은 이유가 분명합니다. 이유가 분명하지 않습니다. <laughs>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돼? 라고 좀 어렵고 힘들 때가 많아요. 또 하나는 내가 잘못해서 고난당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내 이제 씨 뿌린 열매를 내가 먹는 거죠. 그런 고난이 있어요. 그러나 또 여러분 이런 고난도 있어요. 사실 이제 오늘 본문의 이 고난들은 이제 계속 보겠지만 왜 이런 고난이 오는 거냐 하면 주님을 향하여 살아갔기 때문에 오는 고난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배경으로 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열심과 진실함 때문에 오히려 사람부터 미움을 받는 거예요. 자, 그거 어디서 알 수 있느냐? 9절에 9절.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하나님의 집을 열심히 섬겼더니 사람들이 오히려 싫어하더라. 그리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갑 뒤에 보면 그 비방과 그런 힘듦이 어떻게 나오는지가 쭉 나오는데, 여러분 이 9절 말씀이 사실 요한복음에 인용이 돼요. 어디에 인용이 되는지 혹시 기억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막 내어 쫓으시죠. 그래서 야, 내 아버지 집을 장사하는 집 만들지 말라. 노끈으로 치고 막 양, 염소 내쫓고 막 이러신단 말이에요. 성전에 가서. 그걸 보면서 제자들이 나중에 뭘 기억하느냐? 요한복음 2장 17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여러분, 예수님은 성전, 하나님의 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러한 장소가 되기를 열망하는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겼는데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미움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8절 같은 데 보면 내가 나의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다. 가장 친하고 가장 나를 사랑해야 될 그 사람들이 요즘 말로 이게 뭐 좀 속된 말로 뭐 쌩 깐다 뭐 이런 표현을 애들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모른 척 하는 거예요. 왜 그래? 왜 이렇게 나서고 그래? 왜 필요 없는 짓을 해? 이러면서 마치 예수님이 배척당했던 것처럼 지금 이 시인도 배척당하는 걸 보죠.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 좀 더 앞에 6절을 보면 이런 구절이 있잖아요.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남 걱정까지 해요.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 때문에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니까 예수님의 제자들도 같이 사람들의 미움을 받는 거고요. 그리고 다윗도 보시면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은 사울에게 계속 공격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누구 편에 있느냐, 그리고 그런 것들 때문에 내 옆에 있는 사람들, 또 하나님을 위하는 사람들이 같이 공격당하는 상황들을 겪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진실하게 따르고자 하면 때로는 우리 가족이 같이 손해볼 수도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을 주님 앞에 간구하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나를 미워하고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힘들어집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정말 간절히 간구하는 것이죠. 7절 보세요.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사오니 수치가 나의 얼굴에 덮였나이다. 계속 이거죠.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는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정말 주님을 사랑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고난을 당합니다. 이게 좀 우리가 피하고 싶은 부분이기는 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 고난만 오지 않습니다. 은혜와 하나님의 주시는 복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근데 고난도 받는다고요. 고난도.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생겨요. 주님을 따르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일을 겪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 일을 겪었죠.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12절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경건하게 주님 앞에 살고자 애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죠. 시시 사사건건 시비를 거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굉장히 힘든 경우를 이제 만나게 되는 거죠. 자, 이 사람이 얼마나, 오늘 시편 기자가 얼마나 하나님을 향하여 진실하게 살려고 애를 썼느냐? 10절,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그러니까 진실하게 회개하고 진실하게 하나님을 믿고 그랬더니 오히려 욕이 되었다. 11절, 내가 굵은 베로 내 옷을 삼았더니 내가 그들의 말거리가 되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마음, 그런 것들로 삶을 살아갔더니 쟤는 왜 저래? 이런 말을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니엘이 주 앞에 진실하게 살아갔더니 말년에 그를 시기한 사람들이 사자굴에 집어넣어야 된다고 조서까지 꾸미고, 예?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하지 않고 하나님을 꿋꿋하게 살아가니까 하만이 죽이겠다고 장대 만들고, 그런 일들이 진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하게 믿고자 하면 때로는 세상에서 이해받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로부터 애매한 미움을 받을 수 있다. 이제 뭐 그것만 있다는 아니지만 그런 답답함과 눈물과 아픔들, 어쩌면 이제 내가 하나님 편이 아니었으면 이런 고난을 안 당할 텐데, 이런 것들을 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진실하게 믿다 보면 반드시 이런 순간이 우리 삶에 지나가요. 아유, 안 믿었으면 편했을 걸. 내가 왜 믿나? 이런 생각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스쳐갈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때 여러분 이 생각을 하세요. 아, 내가 예수를 똑바로 믿으려고 몸부림치고 있구나. 이걸 알아야 돼요. 아, 내가 하나님 붙들라고 정말 애를 쓰고 있구나. 예수님도 비난받으셨고 다윗도 그랬고 다니엘도 그랬고, 아, 여러분 요셉도 형들에게 미움받았잖아요. 보디발의 아내에게도 누명을 쓰기도 하고. 여러분, 경건하게 믿음으로 하나님을 고집하는 자들에게 박해가 없었던 적이 없죠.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진실하게 주님을 사랑하려고 고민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하며 이 세상에서 세상 쫓아가지 않고 주님을 따라가려고 살아가면 분명해지는 게 있어요. 고난이 있어요. 아니, 우리 오히려 고난 속에서 내가 그런 사람이라는 게 분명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받으셨던 여러분 오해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런 예수님 말씀하세요. 누가복음 7장 33절 보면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많이 마시지 아니하며 너희 말이 귀신 들렸다. 야, 포도주 안 마시고 막 떡도 안 먹고 금식하니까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니까 사람들이 이런 비난을 한 거예요. 저 뭐 세상도 모르고 저기 귀신 들린 사람이구만 이라고 비꼬고 그 사람 공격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와서 막 세리와 죄인과 밥을 먹었어요. 식사를 하셨어요. 정반대로 살았지. 그랬더니 또 이제 어떻게 비난을 하냐. 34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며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그러니까 이래도 꼬고 저래도 꼬아서 비난하고 힘들게 하고. 그러니까 문제의 본질이 먹고 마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 믿는 그게 싫다 이거죠. 우리의 죄악을 자꾸 드러내고 우리 편이 안 되고 난 그게 싫다 이거예요. 그걸 이렇게 저렇게 해서 그 사람을 자꾸 공격하고 시기하고 미워하는 것으로 세상은 끊임없이 반응할 수밖에 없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분명하게 하라는 거. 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구나. 이걸 분명히 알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여러분, 고난할 때 우리는 우리가 누군지가 분명해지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고난받는 자 참신앙인이에요. 두 번째, 그러면 이제 우리가 참신앙이라는 게 너무 분명해지면 거기서 끝나느냐? 그게 아니라 누구에게 기도해야 하는가가 그 다음에 분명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어요. 세상 사람들이 힘들게 하고. 그때마다 예수님 뭐 하셨죠? 아, 그 사람들 설득하고 다니셨나요? 여러분, 그게 안 돼요. 설득이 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그때마다 기도하셨어요. 십자가 위에서도 기도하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5장 7절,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은 육체에 계실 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고난받아. 근데 나를 건져주실 분은 하나님 그분뿐이에요. 이게 너무 분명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고난당할 때 뭐가 분명해지느냐? 내가 누구냐가 분명해지잖아요. 내가 하나님 믿는 사람이구나. 하나님 안 믿었으면 이런 고난, 이런 길 안 갈 텐데 내가 주님을 알아서 이런 길, 이런 고난 당하는구나. 아, 내가 하나님 사람 맞구나. 분명해지고 그 다음에 그래서 고난 가운데 누구한테 간구해야 돼요? 하나님께. 인자하신 주께, 주의 선하심 앞에 나아가는 것밖에 다른 길이 없는 아주 분명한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기도하게 됩니다. 나도 모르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지 않으면 죄 때문에 고난당하지도 않을 것이고 고난당할 때 기도도 안 합니다. 그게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보여요. 예. 나를 건져주실 분은 그분뿐이 없거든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다 보니까 사실 이제 오늘 본문을 여러분 쭉 보셨으면 하나 좀 의아한 구절이 있었을 거예요. 그게 5절이에요, 5절. 5절 보시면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이런 말씀을 기도로 드리거든요. 이게 뭐냐면 내가 기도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럼 제일 먼저 걸리는 게 뭐예요? 아유, 나 같은 놈이 뭐. 나도 거짓말 했었는데 저놈도 거짓말해. 똑같은 놈이네 나도. 이러면서 이제 막힌단 말이에요, 우리가. 아니, 나도 너무 연약한데 하나님 내 기도 들어주실까? 이런 게 이제 자꾸 막힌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기도를 보세요. 5절. 뭔가 좀 담대함이 있죠? 아니, 저 우매해요. 저 주님 아셔요. 그거 주님 아시는 거예요. 저 죄 많아요. 저도 거짓말했어요. 여러분, 다윗도 거짓말했어요. 뭐 성경에는 안 나오지만 요셉이나 다니엘도 분명히 약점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들이 기도했어요. 뭘 믿는 걸까요? 내 죄까지 용서해 주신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크심을 믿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넘어서는 거예요. 나의 연약함을 넘어서 그것까지 고백하는 거예요. 그것까지 품어주실 하나님의 크심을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무 분명하니까 내가 죄인인 걸 부정하는 게 아니라 내가 죄인인 게 분명하지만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라는 게 훨씬 더 큰 거예요. 그래서 이걸 고백하면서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한편으로는 뻔뻔하고 한편으로는 뻔뻔하지 않고 하나님, 저 죄인입니다. 인정할 수 있는 거예요. 용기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하나님 이런 죄인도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러면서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거죠. 히브리서 4장 15절 16절. 우리에겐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이거죠. 동정하신다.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신다.
그러니까 내가 죄 지었다고 그래서 너는 안 되라고 끊어버리는 분이 아니라, 아, 내가 주님을 따르고 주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다가 여러분 우리가 죄 짓습니다. 근데 하나님 그런 우리를 동정하지 못하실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베드로를 동정하셨잖아요. 네가 약해서 거짓말했지만 돌이킨 후에 내 형제를 굳게 해라. 너 나 사랑하냐? 내 양을 먹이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동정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거예요. 주님 앞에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도와달라고 말씀드리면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6절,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16절이 그래서 핵심이죠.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내 죄보다 주님의 인자하심이 더 커요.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하나님, 저 주님 아니면 안 돼요. 이게 그냥 마음에 너무 분명한 거예요. 저는 하나님밖에 붙들 분이 없어요. 여태까지 그렇게 살았고요. 앞으로도 분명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얼굴을 구하잖아요. 17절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숨기지 마소서. 여러분 이런 거 있죠. 너무 힘든데 그냥 그 사람이 딱 나타나면 너무 그냥 기쁘고 좋은 거 있죠. 그 얼굴 딱 봤을 때 너무 감사한 거. 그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마옵소서 그러잖아요. 환난 중에 내가 있사오니 응답하소서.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원하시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하소서. 여러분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 참 실망스럽죠. 근데 참 이게 아이러니하고요. 참 이상한 게 고난 중에 있으니까 낙심이 되고 실망이 되고 끝이 아니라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를 돌아보면서 그래 내가 주님 붙들려고 이렇게 왔지. 아, 나 주님 사람 맞구나. 이거 분명해지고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넘어지고 자빠질 게 아니라 하나님 붙들어야 되는구나. 또 이게 분명해집니다. 여러분 우리 고난 중에 내가 주님의 사람임을 확인하시고요. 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해서 끝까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으로 사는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따라 살았기 때문에 주님 편에 섰기 때문에 고난당하는 시인의 간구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주님 편에 섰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영광스러운 우리의 상급입니다. 하나님, 세상에서 다 누리지 못하고 때로 오해받는 상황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붙들어 주셔서 감사하며 이기며 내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자랑스러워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인도해 주셔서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포기되고 낙담되고 어렵지만 그러나 더욱더 분명한 하나님의 크심을 붙들며 내 죄를 고백하고 나 연약하지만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간구할 수 있는 믿음의 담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남문교회 많은 환우들이 있는데 주님 지켜주셔서 이 어려움의 때를 믿음으로 넘어가게 하시고 정말 물이 영혼에 들어오는 것 같은 위기의 상황에 있는 한 영혼 한 영혼을 붙들어 주셔서 주님의 은혜로 뛰어넘을 수 있도록 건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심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